강민호 선수가 고마워라고 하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잡고 있는 김진우. 변화구를 당깁니다. 박병호의 타구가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박병호의 그랜드 슬램. 이보다 확실한 기선제압은 없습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는 롯데자이언츠가 1회부터 홈런포를 가동을 하면서 대량 득점을 했는데 오늘은 반대로 삼성라이온즈가 거꾸로.
자, 강민호 선수가 고마워라고 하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때립니다. 강민호의 타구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2루수 고승민이 쫓아갑니다.
자, 지금의 아웃 카운트는 전 아주 크다고 봅니다.
네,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2사 주자 1, 3루. 이번엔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가 뒤로 움직입니다. 담장 앞에서 점프 잡지 못했습니다. 박병호 2타점 적시 2루타. 걷어올렸습니다. 고승민의 타구를 중견수 김지찬이 잡아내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10대5 삼성의 승리. 최근 8경기 6승 2패. 낮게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잡아당깁니다. 3루 땅볼.
또 민호 형이 데자뷰처럼 앞에서 아웃돼가지고 부담이 좀 됐었는데 그래도 거기서 좋은 타구가 나와서 선취점을 가져갈 수 있어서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루 홈런을 치고 더그아웃에 들어왔을 때 얘기해 주신 것처럼 강민호 선수가 감사 인사를 여러 번 건넸습니다. 동료로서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찬스에 못했을 때 다음 타자가 해주면은 그날 하루가 너무 잘 풀리니까 그런 마음에서 민호 형도 저에게 인사를 해줬는데 뭐 다음에는 또 민호 형이 지금까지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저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